하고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 드릴 거예요. 오늘은 특별히 오랜만에 온 친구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너무 반가워요. 하나님도 얼마나 기쁘실까요? 우리 친구들 오늘 2020년 7월 19일 예배 하나님 앞에 기쁘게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큰 소리로 함께 해봐요. 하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조경민 선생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함께 눈 감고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성일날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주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또한 지금 오고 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안전하게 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이 시간 주님 앞에 영광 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모든 영광 주님께 드리기를 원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할게요. 기쁘게 찬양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소백팀에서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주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한마음으로 하나 되어 서로 사랑하고 인내하여 주께서 우리 마음을 인도하셔요.
우리는 형제자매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형제 자매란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고 찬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요. 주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한 마음과 뜻으로 하나 되어 서로 사랑하고 인내해요. 주께서 우리 마음을 인도하셔요. 우리는 형제 자매요.
아멘. 우리는 형제자매입니다. 너무 좋다. 전도사님, 우리 친구들이랑 같은 형제자매라서. 우리 친구들은 손해보겠지만 전사님은 <laughs> 너무 좋다. 우리 친구들 말씀 찾아 나왔나요? 네. 전사님이 그 앞에 1번, 2번, 3번 예배 드리러 오면 이렇게 해요 라고 적어놨는데 3번에 성경책 먼저 준비하고 찾아놓는 거 적어놨는데 성경책 없는 친구가 있어요. 지금 선생님 좀 봐주세요. 네. 그리고 성경책 아직 못 찾은 친구 있거든요. 성경책, 예, 성경책 찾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바르게 앉아보자. 이제 거리를 조금 이렇게 띄어가지고 영준아 이렇게 옆으로 옳지. 자리도 이렇게 띄어서 잘 앉아야 되니까 성경책 찾고 있죠? 네, 갈라디아서예요. 예배 조금 일찍 와서 예배 전에 기도하고 헌금 드리고 성경책 찾아서 말씀 먼저 찾아서 읽어놔요. 계속 계속 우리 친구들이 하다 보면 준비가 잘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예배 중간에 계속 찾지 말고 예배 전에 한번 찾아놓을게요. 다 찾았을까요? 준비 안 된 친구. 다 준비 안 된 친구 없는 것 같아요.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면? 준비 안 된 친구가 있네요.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잠깐만 기다려줘요. 우리 준비 안 된 친구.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10절 말씀이에요. 네, 이거 다 같이 읽을 건데요. 앞에 보지 말고 다 같이 성경 보고.
네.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10절 말씀. 아멘. 다른 복음이라는 말도 많이 나왔고요. 되게 무서운 말도 두 번이나 나왔어.
2단.
저주를 받을지어다, 저주를 받을지어다, <laughs> 이렇게 무서운 말도 두 번이나 나왔는데 오늘 말씀 대체 어떤 말씀인지 함께 말씀 볼 건데 선생님 요거 하나만 내려주세요. 다 함께 오늘 말씀 제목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볼 건데요. 긴장해야 돼요. 큰 소리로 못 읽을 수도 있어. 왜요?
저는 잘했어요.
자, 긴장하세요. 오늘 말씀 제목 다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전도사님.
One way Jesus. 못 읽었죠?
Jesus.
<laughs> 못 읽을 수도 있다 했잖아.
One way Jesus.
One way Jesus. Jesus는 예수님. One 뭐예요? One. 하나. Way 뭐예요? Way. 한 길.
하나.
한 길. 하나의 길. 한 길 예수님. 오직 한 길 예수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아침에 교회 오는데 어떤 길로 왔는지 설명할 수 있죠.
네.
교회로 오는 길은 참 다양한데 오는 방법도 참 다양해요. 어떤 사람은 대중교통으로, 어떤 사람은 자가용으로, 또 어떤 사람은 도보로 걸어서 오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자전거를 타고 오기도 해요.
자동차요.
전도사님은 다사 지역에 살고 있지 않고요. 저기 멀리 가창이라는 곳 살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보다 더 교회에 오는 길이 다양하고 그 방법도 다양해요.
너무 멋있네.
물론 전도사님이 걸어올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제 하루 전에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걸어오려면. 그래서 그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고 아니면 또 자가용을 타고 이쪽 길로 저쪽 길로 오는 방법도 매우 매우 다양해요. 이렇게 교회에 오는 길은 여러 길이 있고 매우 다양하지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구원으로 가는 길은 오직 한 길 뿐이에요. 그 길이 뭐라고요? 오직 한 길뿐이에요. 그 길이 뭐라고요?
Jesus, 예수님. 구원으로 가는 길은 오직 한 길, 예수님. 구원으로 가는 길은 오직 한 길 예수님 뿐인데 오늘 바울의 편지를 받은 이 교회는 다른 길로 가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잘못된 가르침으로 골머리를 앓고 있었어요. 오늘 말씀 속으로 다 함께 들어가 볼게요. 오늘 말씀의 교회는 우리 친구들 이미 눈치챘죠? 무슨 교회일지. 눈치챘어요? 모르겠어요? 오늘 나오는 교회 무슨 교회인지 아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아니, 손을 들어보세요. 없어요, 설마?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교회가 무슨 교회일까요? 네, 예린이 손 들었어요? 네, 갈라디아 교회예요. 이따 전사님한테 오세요. 이 갈라디아 <laughs> 교회는 바울이 첫 번째 전도 여행을 떠났을 때 세운 교회거든요. 이게 지금의 터키 지역이 바로 이 갈라디아인데요. 바울 서신 중에 바울이 교회에 보낸 9개의 서신 이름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어요? 지난주에 우리 부장 선생님이 문제도 냈었잖아요. 이게 교회에만 보낸 건 9개거든요. 13개 중에. 보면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전서, 데살로니가후서. 지난주에 요엘이가 다 맞춰가지고 상품 받았죠? 로마서는 로마 교회에, 그리고 고린도 전후서는 고린도 교회에, 에베소서는 에베소 교회에, 빌립보서는 빌립보 교회에, 골로새서는 골로새 교회에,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예요. 알겠죠? 그런데 오늘 무슨 교회? 갈라디아 교회만 한 교회를 말하는 게 아니라 갈라디아 지방에 있는 교회들에게 보내는 편지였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1장 2절에 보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보낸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갈라디아 지방의 많은 곳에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떠난 후 문제가 생겼어요. 바울은 분명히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가르쳤지만 바울이 가르친 복음과는 다른 복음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나타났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 외에도 구약 성경에 나타난 율법들과 할례를 지켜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말로 사람들을 헷갈리게 했어요. 믿음만으로는 부족해. 구원을 받으려면 율법을 지켜야지. 사람들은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구원을 받으려면 예수님을 믿는 것 외에 반드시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그들이 전한 다른 복음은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에게 듣기에 꽤 그럴듯했던 것 같아요. 바울의 편지 1장 6절에 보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속히 복음을 떠나 다른 복음을 믿었다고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이것을 보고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말은 사실 매우 화가 났다는 표현이에요. 바울은 이 사태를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어요. 구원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받는 선물이니까요. 그래서 바울은 오늘도 편지를 썼답니다. 구원과 관련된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이다 보니 구원이 뭐야? 근데 친구들, 살고 죽는 문제예요. 구원을 받으면 사는 거고 구원을 못 받으면 죽는 거예요. 네. 구원과 관련된, 그래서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너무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다소 강한 어투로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전도사님이 좀 더 쉽게 번역된 성경으로 한번 읽어줄게요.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은혜 안으로 불러주신 그분에게서 여러분이 그렇게도 빨리 떠나 다른 복음으로 넘어가는데 나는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실제로 다른 복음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몇몇 사람이 여러분을 교란시켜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왜곡시키려고 하는 것뿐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우리들이나 또는 하늘에서 온 천사일지라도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한 것과 다른 복음을 여러분에게 전한다면 마땅히 저주를 받아야 합니다. 바울은 다른 복음에 속아서 진짜 복음에서 빨리 떠난 성도들을 나무랐어요. 그리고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분명하게 가르쳤죠. 하늘에서 온 천사일지라도 다른 복음을 가르친다면 마땅히 저주를 받을 거라는 무서운 말을 남기기도 했어요. 바울이 정말 성도들이 저주를 받았으면 좋겠어서 그런 말을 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살고 죽는 문제, 구원과 관련된 복음에 대해서는 그 어떤 작은 거짓말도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 외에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어떤 길도 없기 때문에 성도들에게 강하게 말한 거예요.
갈라디아서 2장 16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시작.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2장 16절 말씀. 아멘. 이처럼 다른 복음은 예수님을 믿는 것 외에 다른 방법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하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왜곡시키려고 한 것인데요. 문제는 지금도 다른 복음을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다른 복음에는 타종교가 있고 이단이 있어요. 잘 들어봐요. 타종교하고 이단을 구분하는 방법은 성경을 사용하면 이단, 성경을 사용하지 않으면 타종교. 타종교에는 예를 들어 불교, 이슬람교, 힌두교가 있는데 불교는 부처를, 이슬람교는 알라를, 힌두교는 여러 다신을 믿는 거예요. 이단은 성경을 사용을 하는데 시작은 같아요. 근데 끝이 다르다 해가지고 이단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통일교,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선교협회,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 여호와 증인들이 있어요. 여기 지금 보면은 통일교는 문선명, 신천지는 이만희, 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선교협회는 안산홍이라는 사람이 자신들이 하나님이라고 우기면서 다른 복음을 말하고 있고 그 외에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하고 여호와의 증인이 대표적인 이단으로 다른 복음으로 성도들을 교란시키고 있어요. 또 천주교, 카톨릭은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음도 필요하지만 행동도 당연히 필요하다. 율법이 당연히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다른 복음이 너무나도 많은 세상이라서 다 알기에는 매우 복잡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이런 기본적인 것은 알고 있어야지 조심할 수 있겠죠. 봐봐, 친구들. 하나님의 교회. 교회 같지? 네? 네, 하나님의 교회. 이름이 교회 같잖아요.
이단이요.
예, 하나님의 교회가 이단이에요. 신천지 이단인 거 우리 친구들 코로나 때문에 잘 알고 있죠. 근데 이런 것도 잘 알아도 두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네.
이렇게 요즘은 타종교하고 이런 이단들이 우리 친구들한테 세미나나 캠프, 뭐 학교에서 이렇게 하는 걸로도 학교에서도 같이 해서 성교육을 한다든지 인성교육을 하면서 이런 타종교나 이단들의 교리를 학생들한테 몰래 몰래 조금씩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잘 분별할 수 있어야겠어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는 굉장히 어려운 말 전도사님 하나 할게요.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해. 들어본 친구 있어요? 못 들어봤을 거야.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를 이걸 왜 말하냐면 시대 자체가 그런데 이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절대적인 것은 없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선하고 절대적으로 완전한 것은 없다는 사상이 사람들을 지배하고 있는 거라서 보세요. 기독교 절대적인 종교 아니다. 여러 종교 중에 하나이다. 하나님 절대적인 신 아니다. 많은 신들 중에 하나이다. 하나님이 꼭 절대적으로 유일한 신이 아니다. 또 더 나아가서 예수님만이 구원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되게 듣기 좋은 말이 있는데 요즘 유행하는 말이에요. 다양성을 존중해야 된다. 사람은 매우 다양해. 다양성을 존중해야 돼요. 이런 말로 사람들이 우리 친구들을 현혹할 수가 있어요. 또 하나는 모든 종교에는 구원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시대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착하게 살고 불쌍한 사람 도와주면서 살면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해요. 그리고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도 알라를 믿든 부처를 믿든 착하게만 살고 열심히만 살고 남을 위해서 도와주면서 살고 이렇게 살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해요. 이 말 맞아요? 틀려요, 친구들?
아니요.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되게 그럴듯하게 들리잖아. 다양성을 존중해야 된다. 우리는 너무 다양해요. 그러니까 다양성을 존중해야 돼요. 기독교는 왜 이렇게 이기적이에요? 왜 하나님만이 구원이고 왜 예수님만이 구원이에요? 너희들은 참 이기적이고 독단적이야. 이렇게 우리 친구들한테 얘기할 수 있어요. 이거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틀린 말.
틀린 말이에요. 이런 시대에서 우리 친구들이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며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고 믿을 뿐만 아니라 외치고 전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네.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정말? 그렇게 하면 왕따 당할 수도 있고 손가락질 받을 수도 있고 이기적이라는 말 들을 수도 있고 답답하다는 소리 들을 수 있고 편협하다는 말 들을 수 있는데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외에 그 어떤 다른 복음은 절대 없어요.
아멘.
One way, Jesus. 오직 한 길. 오직 예수님으로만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이 복음을 늘 기억하고 다른 거짓된 복음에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아동이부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전사님이 오늘 갈라디아에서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전사님 좀 다소 과하게 얘기했죠. 너무 중요하니까 왜 전사님 저렇게 화를 냈을까? 화낸 거 아니에요. 강하게 얘기한 거예요. 꼭 기억하라고.
아멘.
다른 거 다 잊어버려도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하고 살라고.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오직 구원으로 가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아멘.
이 진리가 우리 친구들 마음밭에 자리 잡고 뿌리를 내리고 무성한 가지를 내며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다른 복음이 난무하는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에서 진리의 빛을 발하며 어떤 어려움과 시련이 오더라도 진리를 부정하지 않고 오히려 진리를 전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하나님, 그것이 저의 소원입니다.
아멘.
하나님, 다른 소원 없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진리를 기억하며 누리며 전하며 살게 해주세요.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드린 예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게요. 찬양하면서.
귀한 예물 드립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마음 다해 정성 다해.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쁘시라.
주의 사랑, 주의 사랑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아멘. 드린 예물 위해서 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오랜만에 온 선생님도 계시고 오랜만에 온 친구들도 너무너무 많아요. 건강하게 잘 지켜주셔서 이렇게 얼굴 보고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정성껏 예배드리며 정성껏 준비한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잘 사용되어지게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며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주 되심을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또한 하나님을 기억하며 삶의 자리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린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 모두 몸과 마음과 생각이 건강하도록 지켜 보호해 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는 모든 사람들과 우리나라와 온 세계를 구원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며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